커피숍 사장님 이야기. 4부 예상치 못한 재앙. 평범한 2020년의 시작. 2020년 1월 민수는 새해를 맞으며 조심스럽게 희망을 품었다. 창업한 지 2년이 지나면서 매장 운영에 대한 노하우가 쌓였고 단골 손님들도 제법 많이 확보했다. 비록 길 건너편 경쟁업체 때문에 매출이 예전만 못했지만 그래도 월 800만 원 정도의 수익은 안정적으로 나오고 있었다. 올해는 좀 더 체계적으로 운영해보자. 민수는 새해 계획을 세웠다. 직원 교육 시스템 개선, 단골 고객 관리 강화, 새로운 메뉴 개발 등 나름대로 발전 방향을 그려보았다. 점장 준혁과의 관계도 예전보다는 나아졌다. 서로의 영역을 인정하며 협력하는 분위기가 만들어졌고 알바생들도 비교적 안정적으로 근무하고 있었다. 사장님, 올해는 매출 좀 올려봐요. 마케팅도 좀 하고 SNS도 활용해보면 어떨까요? 준혁의 제안에 민수도 고개를 끄덕였다. 변화가 필요한 시점이었다. 1월과 2월은 평소와 다르지 않았다. 매일 아침 7시에 문을 열고 밤 11시에 마감하는 일상이 반복되었다. 하루 평균 매출 120만 원 정도로 안정적이었고 단골 손님들도 꾸준히 찾아왔다. 사장님, 중국에서 무슨 바이러스가 유행한다던데 괜찮을까요? 2월 중순 알바생 현우가 뉴스를 보며 걱정스럽게 말했다. 아, 그거? 중국 얘기잖아. 우리나라까지 오겠어? 너무 걱정하지 마. 민수도 당시에는 남의 나라 일로만 생각했다. 설마 이것이 자신의 삶을 송두리째 바꿀 재앙의 시작일 줄은 꿈도 꾸지 못했다. 코로나19의 상륙. 3월 초 상황이 급변했다. 코로나19가 한국에 본격적으로 확산되기 시작하면서 사회 전체가 혼란에 빠졌다. 처음에는 곧 지나갈 일시적인 현상이라고 생각했지만 시간이 갈수록 심각성을 깨닫게 되었다. 전국적으로 사회적 거리두기가 시행됩니다. 다중이용시설의 영업시간 단축과 좌석수 제한이 권고됩니다. 뉴스에서 나오는 발표를 들으며 민수는 가슴이 철렁했다. 카페도 다중이용시설에 해당했다. 3월 15일부터 정부 지침에 따라 매장 내 좌석을 절반으로 줄여야 했다. 12개 테이블 중 6개만 사용할 수 있게 되었고 테이블 간 거리도 2m 이상 유지해야 했다. 이렇게 되면 매출이. 민수는 한눈에 상황의 심각성을 알 수 있었다. 좌석이 줄어드는 것도 문제였지만 더 큰 문제는 사람들이 외출을 꺼리기 시작한다는 것이었다.
첫 주부터 변화가 나타났다. 평소 붐비던 점심시간에도 손님이 반으로 줄었다. 오후 시간에 여유롭게 앉아서 담소를 나누던 주부들도 자취를 감췄다. 사장님, 오늘 매출 50만 원밖에 안 나왔어요. 준혁이 걱정스러운 표정으로 보고했다. 평소의 60% 수준이었다. 1차 집합금지의 충격. 3월 말 더 큰 충격이 찾아왔다. 서울시에서 카페, 레스토랑 등 다중이용시설에 대해 집합금지 명령을 내린 것이다. 3월 28일부터 4월 19일까지 3주간 카페 매장 내 취식이 금지됩니다. 포장과 배달만 가능합니다. 민수는 뉴스를 보며 멘붕에 빠졌다. 매장 내 취식 금지라니, 이는 곧 카페 운영의 핵심을 차단하는 것과 마찬가지였다. 포장만으로 어떻게 장사를 하라는 거야. 카페 34는 저가 브랜드였기 때문에 회전율이 생명이었다. 많은 손님들이 매장에 앉아서 여유롭게 커피를 마시며 시간을 보내는 것이 수익 모델이었는데 이제 그것이 불가능해진 것이다. 집합금지 첫날 매출은 35만 원에 그쳤다. 평소의 30% 수준이었다. 대부분이 포장 주문이었고 매장은 텅 비어 있었다. 이런 식으로는 월세도 못 내겠어요. 준혁도 심각한 표정이었다. 월세 450만 원에 각종 고정비까지 합치면 월 2천만 원 정도가 나가는데 이 매출로는 도저히 감당할 수 없었다. 민수는 급하게 배달앱의 입점을 시도했다. 배달의 민족, 요기요, 쿠팡이츠에 모두 등록했지만 수수료가 주문 금액의 15에서 20%나 되어 수익성이 더욱 악화되었다. 배달로는 한계가 있어요. 커피는 즉석에서 마셔야 맛있는데 배달되면 온도도 떨어지고. 준혁의 말이 맞았다. 더욱이 배달비까지 추가되면 아메리카노 한 잔에 4,000원이 되어 저가 브랜드의 경쟁력을 잃었다. 고정비의 공포. 집합금지가 계속되면서 가장 큰 부담은 고정비였다. 매출은 70% 감소했지만 월세 450만 원, 직원 인건비 600만 원, 각종 공과금과 보험료 등은 그대로 나가야 했다. 사장님, 이런 식으로는 제 월급도 못 줄 것 같은데요. 준혁이 조심스럽게 말을 꺼냈다. 실제로 3월 매출이 900만 원밖에 나오지 않아 인건비조차 감당하기 어려운 상황이었다. 조금만 기다려줘. 정부에서 지원금도 준다고 하고 곧 상황이 나아질 거야.
하지만 민수 자신도 확신이 서지 않았다. 언제까지 이런 상황이 계속될지 아무도 알 수 없었다. 알바생들과의 대화도 힘들어졌다. 사장님, 저는 어떻게 되는 거예요? 근무 시간이 절반으로 줄었는데. 현우는 생활비가 걱정되어 다른 아르바이트를 알아보고 있었다. 미안해. 상황이 좀 나아지면 다시 원래대로 할 테니까 조금만 참아줘. 하지만 언제 원래대로 돌아갈 수 있을지는 아무도 몰랐다. 가족의 불안. 집에서도 분위기가 무거웠다. 민수가 매일 걱정에 잠겨 있자 가족들도 불안해했다. 여보, 정말 괜찮을까? 이런 식으로 계속되면. 아내 수지는 남편의 얼굴에서 깊은 걱정을 읽었다. 2년간 힘들게 운영해온 카페가 하루아침에 위기에 처한 상황이었다. 괜찮아. 정부에서도 소상공인 지원한다고 하고 이런 상황이 영원히 계속될 수는 없잖아. 하지만 민수의 목소리에는 확신이 없었다. 대학생인 준호도 걱정스러워했다. 아빠, 정말 힘들면 문 닫는 것도 방법 아닐까요? 건강이 더 중요하잖아요. 아직 포기할 때는 아니야. 2년간 투자한 것들이 있는데 쉽게 포기할 수는 없어. 실제로 권리금과 설비 투자로 2억 넘게 들어간 돈을 생각하면 쉽게 포기할 수 없었다. 정부 지원의 한계. 4월 중순 정부에서 소상공인 지원책을 발표했다. 매출 감소분에 대한 손실보상금과 임대료 지원, 고용유지지원금 등이 포함되어 있었다. 민수는 서류를 준비해서 신청했지만 절차가 복잡하고 시간이 오래 걸렸다. 더욱이 지원 금액도 실제 손실에 비하면 턱없이 부족했다. 월 손실이 500만 원인데 지원금은 100만 원이라니. 그나마 받을 수 있다는 것만으로도 다행이었지만 근본적인 해결책은 되지 못했다. 임대료 지원 신청을 위해 건물주와 협상을 시도했지만 건물주도 자신의 사정이 어렵다며 월세 인하를 거부했다. 사장님도 어려우시겠지만 저희도 은행 대출 이자 나가고 관리비 나가고 월세를 깎아드릴 형편이 안 돼요. 결국 월세 450만 원은 그대로 내야 했다. 직원과의 이별. 5월이 되어서도 상황은 나아지지 않았다. 집합금지는 해제되었지만 사회적 거리두기는 계속되었고 매장 이용 고객은 예전의 60% 수준에 머물렀다. 더 이상 버틸 수 없었던 민수는 고통스러운 결정을 내려야 했다. 준혁아, 미안하다. 상황이 이런데 당분간 점장 없이 운영해볼까 해. 2년간 함께 일했던 준혁과의 이별이었다.
비록 갈등도 많았지만 그래도 함께 매장을 일궈온 동료였다. 사장님, 저도 어느 정도 예상하고 있었어요. 이해해요. 준혁은 의외로 담담했다. 이미 다른 일자리를 알아보고 있었던 것 같았다. 정말 미안해. 상황이 나아지면 다시. 아니에요. 사장님도 힘드실 텐데. 그동안 많이 배웠어요. 고생하셨습니다. 준혁이 떠난 후 알바생 현우도 자연스럽게 그만두었다. 근무 시간이 줄어들어 생활비를 감당할 수 없었기 때문이다. 이제 민수는 혼자서 매장을 운영해야 했다. 혼자만의 전쟁. 6월부터 민수의 진짜 혼자만의 전쟁이 시작되었다. 새벽 6시에 나와서 밤 11시까지 17시간을 혼자 버텨야 했다. 아침 7시 오픈부터 저녁 11시 마감까지 주문받기부터 커피 만들기, 청소, 재료 관리, 정산까지 모든 것을 혼자 해야 했다. 아메리카노 하나요. 네, 잠깐만요. 손님이 들어올 때마다 뛰어가서 주문을 받고 커피 머신 앞으로 가서 음료를 만들고 다시 카운터로 가서 서빙하는 일을 반복했다. 점심시간에는 주문이 몰려서 정신이 없었다. 한 번에 5, 6잔의 주문이 들어오면 20분 넘게 기다리는 손님들도 있었다. 사장님, 너무 늦어요. 죄송합니다. 혼자 하다 보니 사과하는 일이 잦아졌다. 서비스 품질이 떨어지는 것이 눈에 보였지만 어쩔 수 없었다. 화장실도 마음대로 갈 수 없었다. 혼자 있는 상황에서 화장실에 가려면 매장 문을 잠시 잠가야 했는데 그 사이에 손님이 와서 돌아가는 경우가 종종 있었다. 점심도 제대로 먹지 못했다. 간단한 김밥이나 샌드위치를 카운터에 두고 손님이 없는 틈틈이 한 입씩 먹어야 했다. 몸의 한계. 혼자서 17시간씩 일하는 생활이 계속되자 민수의 몸에 이상 신호가 나타나기 시작했다. 가장 먼저 다리였다. 하루 종일 서 있다 보니 발목과 종아리가 퉁퉁 부었다. 집에 가서 양말을 벗으면 발목에 양말 자국이 깊게 패여 있었다. 허리도 아팠다. 커피 머신이 낮은 곳에 있어서 계속 허리를 굽혀야 했고 무거운 원두박스나 우유를 나르는 일도 모두 혼자 해야 했다. 손목도 문제였다. 하루에 200~300잔의 커피를 만들다 보니 스팀 작업으로 인해 손목에 무리가 갔다. 저녁이 되면 손목이 욱신거리고 손가락이 저렸다. 여보, 병원에 한번 가봐. 얼굴도 많이 안 좋아 보여. 아내 수지는 매일 남편의 건강을 걱정했다. 체중도 10kg 가까이 빠져서 옷이 헐렁해졌고 얼굴에는 깊은 피로가 배어 있었다. 괜찮아. 조금만 더 버티면 될 거야. 하지만 민수 자신도 한계를 느끼고 있었다.
단골들의 걱정. 그나마 위안이 되는 것은 단골 손님들의 변함없는 관심이었다. 코로나 상황에서도 꾸준히 찾아주는 단골들이 있었다. 사장님, 혼자 하시느라 고생 많으세요. 매일 아침 첫 손님인 박 부장은 민수의 처지를 누구보다 잘 이해했다. 이런 힘든 시기에도 맛있는 커피 만들어주셔서 감사해요. 점심시간 단골인 김대리도 격려를 아끼지 않았다. 70대 할아버지 단골은 더욱 따뜻한 말씀을 해주셨다. 젊은이 정말 고생이 많아. 하지만 이런 시기가 지나고 나면 더 강해져 있을 거야. 포기하지 마. 할아버지 고맙습니다. 이런 단골 손님들의 따뜻한 말 한마디 한마디가 민수에게는 큰 힘이 되었다. 밤늦은 절망감. 매일 밤 11시 마감을 하고 정산을 할 때가 가장 절망적이었다. 하루 종일 혼자서 뛰어다녔는데 매출은 5, 60만 원에 그쳤다. 월세 450만 원, 각종 공과금과 재료비, 대출 이자까지 계산하면 수지 타산이 맞지 않았다. 개인 통장에서 돈을 빼서 매장 운영비를 충당하는 일이 반복되었다. 이게 맞나? 내가 뭘 하고 있는 건가? 텅 빈 매장에서 혼자 앉아 있으면 회의감이 몰려왔다. 2년 전 회사를 그만두고 시작한 꿈이 이렇게 끝나는 건가? 집에 돌아가는 길 지하철에서 졸음이 쏟아졌다. 피로가 누적되어 집중력도 떨어졌고 실수도 잦아졌다. 언젠가는 큰 사고가 날 것 같은 불안감도 들었다. 조금만 더, 조금만 더 버티자. 하지만 조금만 더가 언제까지인지는 알 수 없었다. 코로나19는 쉽게 끝날 것 같지 않았고 매장 운영은 점점 더 어려워져만 갔다. 창업 2년 6개월째 민수는 예상치 못한 재앙 앞에서 혼자만의 사투를 벌이고 있었다.